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당뇨병에 걸린 한의사 신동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잉여에너지, 당뇨병, 그리고 암, 그리고 또 채소와 고기의 궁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잠깐 복습을 하고요. 오늘 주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흰살 생선을 드실 때는 잎채소와 곁들여서 드시는 게 좋고 변비가 있는 사람에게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붉은 고기는 뿌리채소와 궁합이 맞고요. 평소에 변이 묽은 분들에게 적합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밥상 닥터가 당뇨 밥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근데 당뇨 밥상이라고 하면 제일 중요한 게 메인 접시, 예, 가장 중요한 주식을 무엇으로 정해야 되느냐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당뇨병의 주식으로 가장 적당한 것, 한국인의 당뇨병 주식은요, 탄수화물 함량을 최소화하고요, 단백질 함량을 최대화시킨 음식이 적합한 겁니다. 또 당뇨 환자에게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근육 때문입니다. 근육은 혈당 저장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육을 키워야만 혈당을 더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적어진다는 것이거든요. 근육량은 20대의 근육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30대부터는 1년에 1%씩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는 더욱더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근력 운동을 하시는 건 필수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요, 체중 킬로그램당 0.8g입니다. 그런데 나이에 따라 틀립니다. 60대는 1g 정도로 조금 더 높습니다. 60대 기준으로요, 체중 60kg이신 분을 가정해 보면 하루에 60g의 단백질을 드셔야 되는데요. 하루 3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끼에 20g의 단백질을 드셔야 한다는 거죠. 이걸 음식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앞에 달걀, 두유, 우유, 두부 이렇게 있고요. 또 흰살 생선, 붉은 고기, 그리고 닭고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 달걀 하나에는요, 단백질량이 5g 내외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 끼에 단백질 20g을 이 달걀로만 맞추시려면 어떻게 드셔야 돼요? 이렇게 드셔야 됩니다. 달걀 4개.
근데 한 끼에 달걀 4개씩 하루 3번 드실 수 있나요? 그렇게 <laughs> 드실 수는 없죠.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아, 나 달걀 4개 오늘 한 끼에 먹었나? 이렇게 생각하시기가 쉬워서 기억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준비해 둔 겁니다. 우유! 작은 팩으로 되어 있는 거 4개고요. 두유도 팩으로 4개 준비해 왔는데 이게 각각이 단백질 함량이 달걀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달걀 4개 또는 우유 4팩 또는 두유 4팩 요 중에 하나로 기억을 하고 계시면 내가 한 끼에 먹어야 될 단백질 권장량을 잘 계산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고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고기는요, 각각 제가 준비해온 고기가 100g 분량입니다. 100g 살코기에는 단백질이 20에서 25g 정도 들어있습니다. 이 살코기인 거예요. 이게 돼지고기 삼겹살로 100g이면 단백질 함량은 뚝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이게 바로 한 끼에 드셔야 될 단백질 양이라는 거죠. 생선으로 100g을 드시거나 고기로 100g을 드시는 그런 방법인 겁니다. 두부가 있었는데요. 두부 설명 빼놨네요. 두부를 말씀드리면 보통 요게 포장 두부 요즘 많이 사시잖아요. 포장 두부가 한 팩에 300g 정도예요. 거기 보시면 단백질 함량이 20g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딱 보시는 각각의 음식 종류의 이 양이 한 끼에 섭취하셔야 될 단백질의 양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눈에 딱 사진 찍어 두시고요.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실전으로 좀 들어가 보죠. 실제 한 끼에 달걀 한 4개씩 먹는 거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평생 이렇게 달걀만 드실 수 없으니까. 이제 이 단백질 음식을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끼에 달걀 한 개 정도는 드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달걀 한 개. 우유나 두유 중에 한 팩 드실 수 있잖아요. 저는 뭐 두유 한 팩을 놓겠습니다. 두부 뭐 한 4분의 1쪽 정도는 한 끼 반찬으로 드실 수 있겠죠? 그렇다면 나머지 고기 양 드실 만한 양이 결정이 되죠. 고기는 4분의 1 분량만 더하면 되는 겁니다. 예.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이 앞에 보이는 단백질 음식들 중에서 네 가지를 골라서 각각 4분의 1씩 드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물론 아우, 난 생선 정말 좋아하는데 이 생선 100g 한 끼 먹는 거 쉬운 일인데 하시면 생선 100g 그냥 다 드시게 된다면 나머지는 안 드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백질 섭취에 있어서 가장 건강하게 좀 고려해서 드시는 방법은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절반 절반씩 합쳐서 드시는 방법이에요. 그때 가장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바로 두유 아니면 두부 아니면 콩이거든요. 식물성과 동물성 단백질을 함께 곁들이시는 것도 중요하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단백질 섭취 기준대로 식사 꾸준히 하시면요, 당뇨 환자의 혈당 내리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일반인들 아니면 뭐 다이어트 하셔야 될 분들 아니면 여러 가지 성인병 갖고 계신 분들의 근육량을 늘리는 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은 가득 넣은 당뇨 식단의 메인 요리를 소개해 드리고요. 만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가지고 나왔는데요. 첫 번째 요리입니다. 이렇게 보면 뭐 스프인가 이렇게 하실 텐데 죽입니다. 죽. 죽은요, 당뇨 환자분들 드시기 참 곤란한 음식 중에 하나가 죽이거든요. 왜냐하면 소화 흡수가 빨라서 그런데요. 이 죽만큼은 당뇨 환자분들 드실 수가 있는 죽입니다. 이 죽의 이름은요, 바로 타락죽입니다. 재료는 별다른 거 없습니다. 귀리 필요하고요. 우유 필요하고, 그리고 우유 큰 팩, 한 통, 한 팩 있으면 됩니다. 만드는 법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귀리 깨끗이 손질하시고 씻으셔서 30분 이상 물에 불려 두시는데요. 반나절 이상 불리시면 더 부드럽게 드실 수는 있어요. 제가 만들어 보니까 한 30분 정도가 최소 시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30분 이상 불린 귀리를 쓰시고요. 믹서기에 귀리를 넣어요. 그리고 우유를 조금 부어줘요. 그래서 거칠게 갈아주면 되고요. 갈아진 귀리 그리고 우유를 다 냄비에 붓고, 우유 큰 거 아까 우유 약간 뜯어서 넣었잖아요. 그 나머지 우유를 다 냄비에 같이 부어줍니다. 그리고 불을 켭니다. 끓이기 시작하는데요. 중불로 살살 저어가면서 끓여주셔야 됩니다. 이게 좀 올려놓고 시간 지나잖아요. 그러면 떡처럼 변해요, 귀리가. 그러니까 불 올리자마자 계속 천천히 이렇게 바닥부터 긁어주시면서 끓여주시면 좋고요. 죽이 끓어오르게 되면 약불로 줄여서 한 20분 정도 더 끓여주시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눌러붙지 않게 계속 천천히 저어주시면 되는데, 젓다 보면 이렇게 떠보잖아요. 그럼 이게 뽕듀 아십니까? 혹시 치즈 녹인 거에 이렇게 뭐 찍어 먹는 거? 그것처럼 치즈 녹은 것처럼 죽이 걸쭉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완성된 겁니다. 귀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잡곡이라서요. 밥으로 지어서 드시면 매우 까칠까칠 꺼끌꺼끌합니다. 그래서 잡곡이, 난 잡곡 먹으면 소화 안 돼 이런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도 이게 타락죽, 귀리 타락죽 만들어서 드셨을 때는 소화 잘 되실 겁니다. 당뇨 환자의 밥을 대신할 요리로 저는 자신 있게 이 타락죽 권해드리는데요. 드시는 양은 100g 정도 전후 정도가 적당합니다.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요, 아무래도 탄수화물, 귀리가 당뇨에 좋긴 하지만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소량부터 시작해서 혈당 수치를 봐가면서 조금씩 늘려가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다음 요리에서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제 앞에 있는 두부 볶음밥입니다. 타락죽과 마찬가지로요, 당뇨 환자의 쌀밥을 대체하기 위해서 만든 요리가 바로 이 두부 볶음밥인데요. 재료는 두부 500g, 양파 작은 거, 당근, 조금 대파, 그리고 햄, 아니면 참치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달걀 2개, 그리고 치즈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요. 소금, 후추 이 정도 필요한데요. 만드는 법은 두부 500g을요, 이거 물기를 짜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기 짜내기 위해 전자레인지에다가 3에서 4분 정도 가열하신 후에 면보에 넣고 이렇게 조물조물 누르면서 물기를 짜내세요. 그런 다음에 기름 두르지 않은 팬에다가 이 두부를 넣고 고슬고슬하게 이제 볶습니다. 물기를 더 날리는 거죠. 그런 다음에 중요한 과정이 있는데요. 그 물기 날린 두부에 달걀 노른자만 빼가지고 두 개를 넣고 버무려 줘야 됩니다. 이거 맛있는, 그리고 눈으로 봐도 맛있는 볶음밥 만드는 비법입니다. 그 다음에는 팬에다 기름을 두르고 파를 먼저 넣고 그 파기름을 조금 내고 향을 입힌 다음에 당근, 그리고 양파, 햄 이런 것들 같이 넣고 볶아주면 되고요. 이렇게 잘 볶아진 재료 위에 아까 달걀 노른자에 버무려둔 두부 있잖아요. 이걸 같이 넣고 더 볶아줍니다. 이 두부 볶음밥 한 공기면요, 단백질 섭취량, 한 끼 단백질 섭취량은 충분히 채울 수 있거든요. 두부가 500g이나 들어가지 않습니까? 물론 이 500g 들어간 거 한 번에 다 드시라는 게 아니고요. 만들어서 여러 번 나눠서 드실 수 있는 분량입니다. 여기에다가 뭐 우유 하나 아니면 뭐 두유, 이게 추가되면 딱이죠. 당뇨 환자분들은요, 밥과 헤어지는 것이 참 힘든 분들이 많죠. 뭐 이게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뇌가, 내 혀가 그 밥맛을 잊지 못하거든요. 타락죽 그리고 두부볶음밥 드셔보시면요, 쌀밥에 대한 욕구가 조금은 채워지실 겁니다. 오늘은 당뇨 밥상에서 가장 중요한 단백질 섭취량 섭취 방법, 그리고 단백질 가득한 당뇨 밥상의 메인 요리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당뇨인들의 가장 큰 고민, 간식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생학교.